토론토 블루제이스 에이스 류현진. 캐나다 디지털 미디어 회사 더스코어닷컴은 십칠 일 미국 시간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 엔엘와 AL 사이영상 후보 톱오를 선정했다. 류현진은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. 더스코어닷컴은 류현진을 영입할 때 토론토가 기대한 것을 류현진이 충족시키고 있다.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입성 후 최다인 구 이닝당 삼진 열 개를 기록 중이고, 핍, 수비와 무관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사를 올리고 있다고 전했다. 이어 류현진은 최근 여덟 경기에서 사십오 이닝을 던지는 동안 단 십 점만 내주며 토론토의 포스트시즌 진출 가능성을 키웠다고 덧붙였다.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에서 칠 년 이천십삼 이천십구 년을 뛴 류현진은 자유계약선수 에프에이 자격을 얻어 토론토와 사 년간 팔천만 달러에 계약했다. 개막전을 포함한 초반 두 경기에서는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지만 이후 여덟 경기에서는 모두 오 이닝 이상을 소화했다. 십팔 일 현재 류현진은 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을 기록 중이다. 더스코어닷컴의 언급대로 메이저리그 입성 후 가장 높은 삼진율을 찍고 있다. 구 이닝당 삼진 열 개로 이 부문 엘 칠 위를 달린다. 평균 자책점은 엘 오 위다. 더스코어닷컴은 셰인 비버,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를 엘 사이영상 일 순위로 꼽았다. 비버의 성적은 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이다. 비버는 다승, 평균 자책점 팔 삼진 백사 개 일 위에 올랐다. 루카스 지올리토, 시카고 화이트삭스, 마에다 겐타, 미네소타 트윈스, 딜런 번디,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가 이, 사 위에 올랐다. 더스코어닷컴은 엔엘 사이영상 후보로 제이컵 디그롬, 뉴욕 메츠를 일 순위로 꼽고 트레버 바워, 신시내티 레즈와 다르비슈 유, 시카고 컵스를 이, 삼 위로 평가했다.